안녕하세요. 김용철 법무사입니다. 개인 파산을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는 현재 직업이 없는 분들이 있고요. 자영업자인 분들도 계시고 근로소득자인 분들도 계십니다. 모두 요건에만 부합한다면 개인 파산이 가능합니다. 그 중에서 개인 사업자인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개인 파산을 생각하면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개인 파산하면 그리고 그 후에 면책을 받게 되겠죠. 면책 불허가 사유 없이 잘 절차가 진행이 된다면 이후에 다시 개인 사업을 할 수 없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시 할 수 있습니다. 개인 파산 제도의 취지를 생각해보면 간단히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요. 개인 파산 제도의 취지가 경제생활을 하다가 개인 파산을 하게 되면 개인 파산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한 제도가 바로 개인 파산 제도입니다. 그게 바로 개인 파산 제도의 취지거든요. 그래서 개인 사업을 하다가 자영업을 하다가 어려워져서 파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면책을 받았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시 개인 사업을 못하게 한다는 것은 취지에 전혀 맞지가 않죠. 재기를 불가능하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개인 사업을 다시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자기 이름으로 개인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아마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개인 파산자는 큰 법인이 있죠. 자영업이 아니라 법인의 이사, 대표이사 또는 사내이사가 일정 기간 될 수 없는 제한이 있거든요. 개인 파산자는 주식회사의 대표이사 또는 사내이사를 일정 기간 할 수 없다. 그런 정보 때문에 혹시 자영업자도 할 수 없는 것 아닌가 라고 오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자영업을 하시다가 개인 파산을 했어요. 혹은 직업이 없다가 개인 파산을 했어요. 또는 근로소득자로 생활하다가 개인 파산을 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개인 파산 절차가 끝나고 면책까지 받고 난 뒤에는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자기 이름으로 개인사업, 자영업을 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주식회사의 대표이사나 사내이사는 일정 기간, 보통 오 년이겠죠. 그 기간 동안에는 주식회사의 대표이사나 사내이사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개인사업, 자영업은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